안녕하세요. HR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퇴직 후 국민연금 수령 전까지 소득 공백을 메꿀 수 있는 연금저축펀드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 장점이 있으니 제2의 인생을 위해 꼭 가입하시기를 권장합니다. 해가 갈수록 평균 기대 수명이 연장됨에 따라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도 기존 60세에서 출생연도에 따라 증가하여 69년생 이후 출생자분들은 만 65세부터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근로자 정년 나이는 만 60세로 법제화되어 있는 점을 보면 정년을 채워 퇴직하더라도 약 5년간의 소득 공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018년 국회 입법조사처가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고령층 인구 중 가장 오래 근무한 일자리를 그만둔 연령은 2013년 평균 49.4세에서 2018년 49.1세로 계속 낮아지고 있는데요. 이는 5년이 아니라 그 이상의 소득 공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개인연금을 구축해야 하는데요. 그중 제가 추천드린 것이 바로 연금저축펀드입니다. 연금저축펀드의 첫 번째 장점으로 세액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연말정산 및 종합소득세 신고를 통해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연소득 5,500만원 이하신 분들은 최대 66만원, 5,500만원 초과 시 약 52만원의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제액은 결정된 세액을 차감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결정세액이 적게 나오신 분들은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불이익 받는 일 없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납입 방식이 자유롭다는 점입니다. 연금저축펀드가 아닌 다른 상품들은 납입 방식에 제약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연금저축펀드는 가입 후 5년만 유지해도 연금 수령 조건에 충족합니다. 세 번째로 장기 투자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가 터진 이후 동학개미 운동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 들어오면서 상승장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자본시장연구원에서 조사한 보고서에 따르면 주가지수가 상승세에도 불구하고 신규 투자자 10명 가운데 6명이 손실을 본 것이 드러났다고 하는데요. 이 결과는 투자자들의 단기적이고 투기적인 투자를 원인으로 꼽습니다. 연금저축펀드는 목적상 장기 투자를 지향하는 장점이 있는데요. 잘 유지한다면 연금 수령 시 수익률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분산 투자를 통한 리스크 최소화입니다. 주식 격언 중 하나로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이 말은 한 가지 자산에만 투자하지 말고 적절히 배분하라는 의미인데요. 연금저축펀드는 본인의 성향에 따라 펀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선택한 펀드들의 투자 비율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하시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실 것입니다. 다만 중도 인출 시 불이익이 있으니 가급적 장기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